마크라메 걱정인형만들기 해볼게요. 먼저 기둥실 오십 센티미터 반 접어주고요. 우드볼 끼워줍니다. 접은 쪽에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리고 한번 묶어주시면 네, 쉽게 빠지지 않겠죠? 자, 이제 뒤집어 놓고 묶은 쪽 머리가 내 배 쪽으로 오게 두고 마크라메 평매듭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기둥실은 집게가, 집게나 테이프로 고정해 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. 자, 옷이 될 실은 중앙을 맞춰주세요. 네, 이제 평매듭 알려드릴게요. 먼저 기둥실 뒤쪽으로 십자가처럼 끈을 놓고, 자, 사자처럼 사자를 만든다 생각하고 하시면 기억하기 쉬워요. 사자를 만들고 새로 만들어진 가랭이와 이 구멍 속으로 가랭이에서, 가랭이에서 넣어서 구멍으로 올라옵니다. 자, 어떤 게? 반대쪽 실이. 사자를 만들고 반대쪽 실이 가랭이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솟아오를 거예요. 이렇게 잘 당겨주세요. 당기고 중심이 어느 정도 맞는지 잘 맞춰주세요. 자, 꽉 잠그고 나서 이제 반대쪽 할게요. 오른쪽으로 반대 살을 만들고 방금 만들어진 가랭이와 구멍에 다른 쪽 실이 들어가서 구멍으로 올라옵니다. 이때 반대쪽 실이 빠지지 않게 잘 체크해 주세요. 이렇게 당겨주면 평매듭 한 세트 완성. 네. 자, 좌우 한 세트가 생겼어요. 다시 한번 사자처럼 만들고 요 가랭이에 반대쪽 실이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솟아 오릅니다.
당겨주시고 이번엔 반대로 사자처럼 만들고 만들어진 가랭이와 가랭이에 반대쪽 실이 들어가서 이 구멍으로 솟아오릅니다. 네, 잘 당겨주세요. 하다 보면 내가 어, 어느 쪽 차례인지 생각이 안 나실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일자 매듭이 있는 쪽이 할 차례. 사자 만들고 반대쪽이 들어가서 가랭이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솟아오릅니다. 잘 당겨주시고 오른쪽 사자 반대쪽이 가랭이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솟아올라요. 내 반대쪽이 빠지지 않게 주의! 당겨주세요. 네, 좌우 좌우 좌 했으니 오른쪽 한 번만 하면 마무리할까요? 사자 만들고 가랭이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솟아오릅니다. 네, 자, 됐어요. 어, 이게 된 건가 싶으시죠? 자, 이제 이 매듭을 위로 쭉 당겨주세요. 그리고 손으로 만져주시면 완성! 네, 이제 남은 팔과 다리를 원하는 길이만큼 묶어서 매듭을 짓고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마크라메 걱정인형 만들기 어때요? 어렵지 않으시죠? 짠! 팔도 만들고 다리도 만들고 완성해주세요. 안녕!